안 계시는 동안에 지귀연, 심우정, 최상목, 윤석열 그리고 국민의힘 의원들 음. 이 사람들 때문에 진짜 스트레스가 진짜 너무 극심해지고 있습니다.
그럴 것 같아서 내가 벌써 석 달 전에 처음 이 계엄령 나고 나서 나왔을 때 그 얘기 했잖아요. 이게 다 우리가 처음 겪는 일이라고.
맞습니다.
우리는 현대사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사실상 쿠데타 비슷한 행위는 여러 번 했지만 그렇죠. 그걸 제외하더라도 그 반정 쿠데타, 그러니까 오일육하고 오일팔 이 두 번의 반정 쿠데타를 군부 쿠데타를 겪었고요.
네.
그리고 시월 유신이라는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박정희의 친위 쿠데타도 겪었어요.
음.
그러니까 두 번의 성공한 반정 쿠데타와 성공한 친위 쿠데타를 견디면서 이만큼 온 국민이잖아요.
아, 위대하다 진짜.
네.
이번에는 현직 대통령의 실패한 쿠데, 친위 쿠데타를 지금 겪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 현대사에서 실패한 친위 쿠데타 처음이거든.
네.
맞아요.
아.
음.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 속에서는 쿠데타가 실패했기 때문에 금방 범인들이 범인을 색출하고 처벌하고 이렇게 될 걸로 생각하지만 친위 쿠데타이기 때문에 실패해도 그렇게 말끔하게 치료가 안 돼요.
아. 아.
왜냐하면 그 내란의 공범 또는 잔당들이 음. 윤석열이 임명한 모든 권력기관의 책임자들 가운데 그 사람들이 다 퍼져 있잖아요. 그냥 뭐 하나라도 될 수가 없어요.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만큼 온 것만 해도 럭키비키야.
네.
그래요.
아, 그렇긴 하네 또.
요새 오동훈 공수처장 봐요. 누가 임명했어요? 윤석열이 임명했어.
윤석열이.
근데 결국은 윤석열을 잡아들였잖아요.
네.
풀어준 건 지귀연 판사하고 그 두 사람의 배석 판사하고 심우정 검찰총장이 풀어줬죠.
심우정이. 네.
합법적으로 탈옥을 시켰지만 어쨌든 이 윤석열이 장악하고 있던 모든 권력기관들이 다 잔당이나 공범은 또 아니잖아.
음.
이것만 해도 럭키비키야.
음.
저는 좀 럭키비키까지 마음이 안 가는 게 박근혜 탄핵 때는 저렇게 무능하고 나쁜 사람들 처벌해야지 이런 생각이었다면 윤석열 탄핵은 이거 안 되면 나라가 망할 것 같은데라는 위기감이 이 차원이 다른 느낌이에요.
음. 그렇죠. 그렇죠.
뭔가 박근혜 때는 시스템으로 뭔가 나라가 돌아가는 느낌인데 지금은 아예 다 붕괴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아니 박근혜 대통령은 하면 안 되는 일을 몰래 혼자 하다가 최순실하고 걸려가지고 그렇게 된 거니까 이건 다르죠.
네.
거기는 공범이나 잔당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는
음.
음.
국가기관, 군, 경찰, 뭐 행정부, 내각을 다 동원해서 그 야당이 장악하고 있는 국회를 때려부수기 위한 쿠데타를 했다가
그러네.
음.
실패한 거기 때문에 박근혜의 국정농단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네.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하고 비교를 해가지고 그때
그래서 힘든 것 같아.
어.
내렸는데 왜 이러냐 하는 거는 그거는 비교할 수 없는 차원이 다른 두 대상을 한 차원에 놓고 그 이 평가하는 이거 논리학에서는 차원 혼동의 오류라고 그래요.
맞아. 맞아. 아.
입니다.
생각해봐요. 지금 음. 국힘당 의원 몇 명이라도 가세해서 그 이백삼 표로 탄핵했잖아요.
예.
네.
아, 탄핵 가결.
그것도 기적 같지 않아요?
기적 같 지금 생각하면 아주 기적입니다.
진짜. <laughs> 맞아요.
그, 그러니까 럭키비키지.
어.
아.
이렇게 생각하면 마- 우라통이 터지다가도 그래도 다소 마음의 짐이 떨어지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국가 권력을 가지고 친위 쿠데타를 했는데 실패했어.
네. 네.
근데 그 국가 권력의 수장들은 그대로 있어.
네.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죽기 살기로 그 자리를 지켜야 될 거 아닙니까?
아, 이거는 머릿속으로는 이해는 되지만 그냥 상식을 가진 국민들은 되게 무력감을 느끼는 거죠. 나라를 위해서 고백한 사람들은 좌천이 되고 진짜 말도 안 되는 김성훈 이런 사람들이 막 그런 사람들 해임시키고 이러잖아요.
음. 맞아. 어,
그런 거 보면 약간 진짜 빵이 치죠.
맞아.
솔직히.
네.